영화 택시운전사가 최우수 작품상을 받았다. 택시운전사는 이십오일 저녁 여덟 시 사십 분부터 에스비에스를 통해 생중계된 제삼십팔 회 청룡영화상에서 최우수 작품상을 수상하는 영광을 안았다. 이로써 택시운전사는 최우수 작품상, 남우주연상, 음악상, 최다 관객상으로 누리게 됐다. 감독상은 영화 I Can Speak 김현석 감독이 수상했다. 남녀주연상은 영화 택시운전사 송강호와 I Can Speak 나문희가 각각 받게 됐다. 남우조연상과 여우조연상은 각각 영화 범죄도시 진선규와 더킹 김소진이 품에 안겼다. 청정원 단편영화상은 영화 대자보 곽은미 감독이 받았다. 스태프들의 수상도 이어졌다. 영화 남한산성 황동혁 감독이 각본상을, 영화 군함도 이후경 미술감독이 미술상을, 영화 택시운전사 조영욱 음악감독이 음악상을, 영화 더킹 신민경 편집 감독이 편집상을 받았다. 영화 불한당의 조형래 촬영 감독과 박정우 조명 감독이 촬영 및 조명상을 수상했고, 영화 악녀 권기덕 스턴트 감독이 기술상을 각각 수상했다. 생애 단 한 번만 받을 수 있는 신인상 수상자들도 연이어 공개돼 이목을 집중시켰다. 먼저 신인감독상은 영화 연애담의 이현주 감독이 받았다. 신인 남우상은 영화 형의 도경수가, 신인 여우상은 영화 박열의 최희서가 각각 수상했다. 최다 관객상은 올해 이천십칠 년 첫 천만 영화로 천이백십팔만 관객을 동원한 영화 택시운전사에게 돌아갔다. 한편 청룡영화상은 한국 영화의 질적 향상과 국내 영화산업의 진흥 발전을 돕기 위해 지난 천구백육십삼 년부터 제정된 영화제다. 시상 부문은 최우수 작품상, 감독상, 남녀주연상, 남녀조연상, 촬영상, 조명상, 각본상, 기술상, 미술상, 음악상, 신인감독상, 신인남녀연기상, 인기스타상, 한국영화 최다관객상과 신설된 청정원 단편영화상의 총 열여덟 개 부문이다.
지난 이천십육 년 시월 칠일부터 이천십칠 년 시월 삼일 국내에서 개봉된 백오십일 편의 한국 영화를 대상으로 네티즌 투표와 영화 전문가들의 의견을 종합해 후보작, 자을 선정한 뒤 청룡영화상 집행위원회의 추천을 받은 심사위원회에서 최종 수상작, 자을 가려낸다.